너 총도 없이 타면 어쩔 건데, 너. 너 어쩔 건데. 뛰어내려라, 좋은 말 할 때. <laughs> 누가 하나 탔어. 자, 납치해 갑니다. <laughs> 나 죽겠네, 진짜. 어떻게 하라. 자, 좋은 말 할 때 내려라. 자, 저걸로는 안 되는데. 자, 좋은 말 할 때 내려. 자, 내려. 내려. 내리라고. <laughs> 아, 진짜 하나 더 탈라 그래, 씨. <laughs> 좀. 아, 미치겠네, 진짜. 아니, 안 내려요. 이 고릴라. 내려. 빨리 내려. 내리라고. 저기 차 있잖아. 아, 나 진짜. 우진아, 이 고릴라 어떻게 흔들어서 떨어뜨릴 수도 없고. 아, 정말.
그냥 같이 가.
뭘 같이 가.
어쩔 수 없잖아.
너 저기 페라리다. 저 분명히 페라리다. 납치 준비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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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오, 진짜 빨라. 가로질러. 야, 반대로 가야 될걸? 반대로 가야 될걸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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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으로 도망간다. 아니, 이거 왜 페라리 추격전을 해야 되는 거야, 여기서 내가 왜. 아, 진짜 고릴라 하나 타고 있고, 이씨. 아, 정말. 된대, 된대. 야.
페라리 추격전.
안 돼, 안 돼. 달린다, 달린다, 달린다. 아니, 뭐 우주선보다 더 빠른 차가 다 있어, 씨. 아, 정말. 고릴라 얘는 왜 안 가고 여기 있는 거야, 도대체.
너 지금 있어.
얘 뭐니? 아, 진짜 이모트하고 달리라. 됐다. 끌고 간다.
야, 너 도대체 왜 쫓아다니는 거야? 아, 어디 갔어, 페라? 야, 너 바다로 간다? 응? 같이 죽는 거야. 안녕. 자, 페라리 어디 갔어? 물에 들어가면 없어지나요, 이거? 야, 너 어디 도망가려고? 어디 도망가려고? 어디 도망가려고? 너 도망 못 가. 나랑 가는 거야. 총알 떨어져가지고 지금 공격 못해. 로키네 또. 고릴라의 롱키에. 가자. <laughs> 아, 나 배터리도 다 됐어요. 자, 나는 살 수 있을까? 못 살 것 같은데. 5, 4, 3, 2, 1. 아유.